였지?
이렇게
어, 이게 뭐야? 이거, 이거,
꽈리 꽈리 꽈리.
씨앗?
씨앗 씨앗.
까리야, 이거. 한번 이거 까봐. 이게 뭐야? 이거, 이거, 이거.
이게 일단 씨앗 채취 좀 해놔 보려고.
아, 이 씨앗 채취해서 뭐하게?
또, 또 심는 거지.
아니, 까리가 뭐,
필요한 곳에 심는 거. 지금 이제 뿌리로 우리 밭에 자생적으로 난 건데.
까리가 뭐 도움이 돼? 뭐에 써먹는 거야? 어, 씹어.
그 약, 약 하던데 약.
음,
그리고 보기도 예쁘잖아. 이거.
음,
보기 이거 반 달아놓으려고.
음. 어, 다 너무 이쁘겠다.
응, 이건 달아놓고.
어, 이거는 레드 초코베리.
아로니 여기.
아, 아로니아. 이거 하우스에 말려놨다가 가져온 건데, 오늘.
그
이거는 밥에 넣어 먹어도 되고, 갈아서 요플레하고 같이, 그지? 먹어도 되고, 씻, 어, 요거트 이런 거 하고 씻어서, 씻어야겠다.
요거트하고 섞어서. 응, 씻어야지.
어, 아, 이런 거는 바로 밥에 넣어 먹어도 되겠다. 마른 거는.
씻어서. 응, 씻어서 건조한 거야.
맛있겠다, 이거. 이게, 그러니까 요거트나 요플레 이런 거, 요거트 같은 거 같이 넣어 먹으면 떫은, 떫은 맛이 조금 없어질 거야. 이게 이제 레드 초코베리, 음, 밭에서 수확해 가지고 하우스에 말렸다가 오늘 가져왔습니다. 아, 까리도 이렇게 보니까 신기하네.
저번 주에 가져왔던 것 같은데.
아, 저번 주에 가져왔던 거네. 맞네, 저번 주에 가져왔다. 시래기하고 같이 가져왔던 거다.
시래기 지금 하고 있어.
음, 시래기 하고 있지. 시래기.
끓이는 거.
아, 끓이고 있고. 우와, 이거는 음, 나물.
했던 거. 그 나물 시래기 나물.
시래기 나물에 이제 양파하고 이런 거.
양파 너무 많아서.
음, 양파가 지금 생산이 많이 돼가지고 양파가 집에 많습니다. 음, 시래기도 이제.
어, 이거 안 돼.
음,
어, 어.
음, 맛있겠다, 이거. 우와.
들기름.
음, 들기름 좀 넣고 맛있어 보여.
장, 장난.
음, 음, 작년에 들기름 짠 거 우리 들깨가지고 다 이게 해결이 됩니다. 이게는 이제 시래기 가져온 거 지금 삶는다고 갖다만 놓은 거. 이것도 참 맛있게 생겼네. 와, 꼭지를 다 따냈네. 꼭지 다 따내니까 이렇게 많네. 레드 초코베리. 아, 씻으니까 어, 이쁘네.
색깔이 너무
이래서 말려가지고 이제, 그지?
한 번 더 말려갖고.
어, 건조시켜서, 어, 밥에 넣어 먹고 하면 되겠다.
응. 응, 그럴라.
어, 여기다 해봐.
어, 아이고, 잘, 잘못했다. 물을 너무 많이.
자, 우와. 어, 좋은데? 음.
치즈 그림의 떡. 자, 시작.
시작.
자, 밤새, 밤새 굳힌 게 어떻게 됐나?
음. 음.
과연. 오, 잘 떨어진다.
음.
이야, 어, 진짜 탱글탱글.
떨어진다. 우와.
응, 봐봐. 진짜.
음.
와, 파는 것처럼 됐어.
와, 됐다. 음. 무기다.
응, 우리 그냥 이렇게 이 도마에 바로 넣고.
음. 음.
어제 먹은 시래기랑 드셔보시고 됐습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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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아, 이게 밤새 완성이 되네요.
아, 완성이 됐습니다. 밤새 굳어졌습니다. 도토리묵.
음, 보람
자, 새해 아침 음, 도토리묵 빵 이렇게 먹고, 자, 우리 보리도 복 많이 받아.
블루베리.
새해 치즈 먹고.
네, 복 많이 받고 치즈.
아이고, 잘하네.
인사 인사 보리 여기.
인사해야지, 보리야. 안녕. 옳지, 옳지.
음, 이 보라무까지 이제 오늘의 과일.
어. 보라무.
이렇게
한번 먹어보자. 도토리묵. 와, 도토리묵 한번 먹어보자. 간장하고 이 이거 무 시래기, 시래기를 이렇게 얹어서 이렇게 이렇게 얹어서 음, 음
시래기야. 맛있다.
진짜 맛있다.
이게 무슨 일?
시중에서 파는 것보다 훨씬 맛있네.
이게 무슨 일?
음,
<laughs> 가지.
가지.
나물 묻혀가지고.
음, 맛있다. 아로니아를 씻어서 말리고 있습니다. 이렇게 해서 이제 냉동 보관했다가 필요할 때 꺼내서 먹으면 됩니다. 냉동 보관합시다. 꽈리 씨앗. 와, 어떻게 이렇게 다 골라냈어?
그 채로 놨구나.
너무 이쁘다. 아, 채로 이렇게 걸러낸 거야? 와, 아, 그러면 되겠다, 그치? <gasps> 와, 꽈리, 꽈리 씨앗. 이거 뭐 할 거야? 씨 뿌리려고 하는 거지. 종자? 냉동 보관하기 위해서 어, 비닐에 담아서 냉동 보관.
이거 딱 먹기 좋게 말랐어.
레드 초코베리, 아로니아. 이 눈 건강에 굉장히 좋습니다.
아, 이게
이거.
내가 아까 이걸
면역력도 강화시켜주고,
이걸 요플레 타 해먹으니까 떡떡하더라.
음, 음.
그럼 밥에 먹는 게 제일 좋겠다.
밥에 넣어 먹거나, 어, 음.
색깔이 예쁠 것 같지?
이야, 진짜 우리는 대단한 일을 하고 있는 겁니다. 우리는 하나하나를 이렇게 잘 수확합니다. 친환경 무시래기 이제 삶아갖고 이렇게 씻어갖고 물에 한 세 번 정도 헹궈서 물 빼가지고 냉동실에 저장해 놨다가 국도 끓여 먹고, 음, 나물도 해 먹고, 이렇게 막 겨울에는 이런 거 먹어줘야 또 이 에너지가 몸이 다 이 추위도 덜 타고 힘도 나고, 뭐 혈액순환도 잘 되고 잠도 잘 오고.